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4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과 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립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또다시 새로운 한 해, 새로운 시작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딱 한 번 주어지는 2024년입니다. 그러므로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길을 가는 그런 새로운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서 새 출발한 우리에게 큰 딜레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들을 한 공동체로 이렇게 부르셔서 교회라는 아주 특별한 당신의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렇게 요구하셨지만 동시에 그런 너희들이 함께 동역하면서 이 사명의 길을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라는 거죠. 공동체. 문제는 주님의 몸을 이루는 이 구성원들인 우리가 각각 무척이나 다르다는 거예요. 서로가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세우며 나갈 때면 종종 우리의 이 다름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또 그것 때문에 씨름해야 하고 또 그래서 에너지들을 많이 쏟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런 갈등들은 늘 있었습니다. 늘. 우리가 사모하고 또 배우기를 원하는 초대교회들도 실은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루살렘 교회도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이 큰 무리를 일으키게 됩니다. 성령을 속인 죄로 교회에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지는 6장에 보면 참 복된 사역, 구제하는 사역인데 거기에 방법의 문제가 생겨서 갈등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성령의 은사가 가장 풍성했다라고 전해지는 이 고린도 교회도요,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함께 말씀을 나눴을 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 즉 베드로파, 또 그리스도파라고 해서 이제 파당이 나뉘어져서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도 그랬죠. 갈라디아 5장쯤 보면 그 교회 성도들끼리 서로 물고 또 먹고 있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보 교회를 보면 거기도 두 여인이 갈등해서 교회 안에 이렇게 나뉘어서 반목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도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모든 기록들을 우리가 대하면서 그냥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 그렇구나, 우리도 모두 다 완벽하지 않구나 라는 그러한 사실을 잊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정말로 요구하시는 그 아름다운 공동체와 아름다운 동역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완주해 나갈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의 이 본문 사도 바울의 선언이죠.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는 이 말씀은 아주 큰 원칙 하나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많은 분들은 아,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는 이 선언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듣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들으면 이게 굉장히 무시무시한 선언이거든요. 이 내용에 이의를 제기할 분은 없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는 이 내용에 이의를 제기할 분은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었다, 내가 너를 구원했다, 내가 너를 불렀다, 그러므로 너는 내 것이다. 이 하나님의 이 선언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 내가 주의 것이지, 이 내용에는 한 분도 반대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두려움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 우리가 주의 것이구나 라고 한 다음에 아, 이젠 죽었다, 이런 생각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7절과 8절을 보면 이런 우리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음을 말해줍니다. 어떻게 보면 일사각오의 외침이에요. 다시 한번 보죠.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럼 꼭 순교하기 직전 마지막 어떤 출정식에서 남기는 그런 유언처럼 들려요. 아, 그래, 이왕 예수를 믿는 거, 아, 이렇게 화끈하게 믿어야지. 생명 걸고 헌신해야지. 아, 그게 맞지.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분명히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지. 왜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가 마지막 순간에 그랬잖아요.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아, 우리 이제 끝났다. 이제 우리 다 죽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요, 그게 다 오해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이 설교의 결론 부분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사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고 표현한 이 말씀은 그 앞에 나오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라는 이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는 헌신에 대한 결론이 아니라 오히려 이 말씀은 그 뒤에 이어지고 있는 서로를 품고 서로를 받으라 라는 이 권면에 대한 서론으로 이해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자리하고 있는 아주 다양한 모습의 형제자매들을 쉽게 판단하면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먼저 생각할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도 그리고 나도 모두 다 예수님께 죄의 용서를 받았고 용납을 받은 은혜 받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자는 그러한 의미에서 나온 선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우리가 다 주님의 것이지, 우리가 다 십자가의 은혜로 은혜의 수혜자지, 우리가 그런 존재지, 그러면 뭐 서로를 더 용납하고 더 품어야지, 그런 의미의 선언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바로 그 태도가 오늘 우리의 남겨져 있는 인생을 현재형으로 예수를 따를 때 사용해야 하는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를 쓸 당시 로마 교회 안에는 크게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한 부류는 유대인 성도들이었는데 그들은 원래부터 유대교 안에서 자라다가 중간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함을 받고 그 복음의 수혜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율법의 영향하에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율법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에 대한 예도 나왔고 또 날, 절기에 대한 예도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음식 같은 경우 예수를 믿는데도 여전히 옛날 유대식으로 믿는 거죠. 율법이 금하고 있는 고기는 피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또 그걸 주장했고요. 그럼 그럴 만도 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 로마의 도시에는요, 수많은 신들이 있었고 또 신전들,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런 곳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제물이 시장에 유통되는 그런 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위험성이 있는 고기들은 율법이 금하고 있으니까 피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것이죠. 그런데 반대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대부분 이방인 출신 성도들이었는데 좀 더 자유로웠던 거죠. 예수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자유를 얻었다. 그러므로 이 음식의 문제에 대해서 여전히 매어 살 필요가 없다. 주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는데 왜 율법에 매인 종으로 살아가냐? 자유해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문제는 그러면서 이 두 의견이 상충되었다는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은 완전히 믿음 좋은 줄 알았더니 율법주의자구먼. 완전 율법에 매어서 쩔쩔 매는 거 봐라. 근데 이 사람들도 할 말이 있어요. 야, 저것들, 야, 저런 부정한 음식들을 막 먹고 말이야. 혹시 저거 제우스 신전에서 나온 거 아닌 고기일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저러면서 경건하다고, 그렇게 경건하게 살겠다고 하냐. 서로를 비방합니다. 그런 이들에게 오늘 로마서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1절을 보세요. 1절. 로마서 14장 1절 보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사용한 이 표현을 여러분 주목해 보세요. 사도 바울은 지금 다른 편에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할 때 틀린 사람이다 라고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그들이 틀렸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아요. 대신에 믿음이 연약한 사람 그리고 믿음이 있는 사람 이런 표현을 씁니다. 맞다, 틀리다, 그것이 죄다, 아니다. 지금 이게 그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서신서를 보면 사도 바울은요, 복음에 거치는 어떤 죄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아주 신랄하게, 아주 정확하게 비판하고 질책을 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는 완전히 다르죠. 어느 편도 옳다 그르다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믿음이 있는 자와 믿음이 연약한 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취지는 이겁니다. 야, 그런 거 갖고 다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객관적으로 볼 때에는 이 유대계, 그러니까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졌던 그 태도 있잖아요. 이건 먹어야 되고 이건 먹으면 안 되고. 여러분, 이런 태도는 신약적인 관점에서 보면 조금 믿음이 연약한 자의 그런 부류에 속합니다. 로마서 3장 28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율법을 지키는 행위보다 믿음이 더 위에 있다, 이런 뜻이죠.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을 좀 가리면서 예수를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들의 믿음은 음식을 가리지 않는 이들의 믿음보다 조금 덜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이 오늘 로마서 14장에서 지적하는 것은 이 편이냐 저 편이냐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이것들보다 더 우선적으로 고민해야 될 것이 하나 있다. 거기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는 선언입니다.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갈등할 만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실제로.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이죠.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리고 그 문제는 넘어가자는 겁니다. 그러면 갈등에 이르기 전에 이미 서로를 품고 사랑하고 격려하며 그렇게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그들을 품는 것이 오히려 성도들을 세우고 변화시키는데 훨씬 더 유용하다는 겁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은혜는 저에게도 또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이렇게 서로 용납하고 받으라는 이 말씀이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요, 이렇게 판단하고 아, 저 사람 몇 점이냐 이렇게 채점하는 게 훨씬 더 본능에 맞거든요. 법이요 이러는 게 더 맞아요. 쉬워요, 그게 더. 이거는 이거고 저거는 저거고 선을 긋는 게 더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선을 긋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요? 두 가지 이유를 말합니다. 첫째, 그를 용납하고 품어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 그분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3절을 보세요. 3절 말씀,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셨고 또 그에게 은혜 주셨고 그도 받아주신 사람인데 네가 왜 이래라 저래라 하냐.
그렇게 말씀하면서 그를 품으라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그를 품어야 하는 이유가 이어지는 4절에 나오는데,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럼 뭡니까? 우리가 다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도 종이고 나도 종입니다. 그러므로 이 종들을 판단할 이는 누굽니까? 주인이 따로 계시다는 거죠. 내가 주인 노릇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맺어지는 결론이 오늘 본문 7절과 8절인데 우리 함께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4장 7절 8절 함께 읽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예, 보세요. 먹어도 먹지 않아도 주를 위해서, 살아도 죽어도 누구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왜요? 우리가 다 주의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여러분, 새해를 열면서 우리 이 말씀을 함께 기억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하나됨을 지켜낼 수가 있고요. 또 나하고 좀 이렇게 좀 다른 분들과의 동역도 얼마든지 진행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교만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는 뭐 덜 중요한 건 뒤로 하고 정작 중요한 일에 집중해서 동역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지난 연말을 보내고 이렇게 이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보는 게, 내가 생각하는 게 이게 다가 아니구나, 이런 생각 말입니다. 제가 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때로는 내가 못 보기 때문에 나는 확신 가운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내가 보지 못한 것 때문에 내가 실수하거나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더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 이 신년주일에 우리 다시 한번 이 명제를 분명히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러면요, 우리가 좀 다른 분도 얼마든지 이렇게 용납하며 함께 갈 수 있는 겁니다. 아유, 그게 뭐가 중요해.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4년 이 첫 주일에 좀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부분이 분명하게 해 주셔서 더 넓게 보고 또 더 많이 품음으로 한 단계 더 성숙한 공동체로 거듭나고 달려가는 우리 용인제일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우리가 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지. 우리는 다 용납받은 죄인들이지. 그러니 우리가 서로 품어야지. 여러분, 여기까지는 같이 오셨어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보니까 또 하나의 이제 생겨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목사님, 실천적으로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좀 기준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진리냐 비진리냐, 이게 죄냐 죄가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문제처럼 성경이 언급하고 있지 않은 어떠한 문제에 대해서는 그걸 어떻게 행할지 이런 좀 기준을 좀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목사님, 오늘 본문의 이야기처럼 그 로마 교회 성도들이 고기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먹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죠. 기도할 때 통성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까? 아니면 묵상하면서 조용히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까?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 해를 살아가면서 이런 부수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원칙하에 이렇게 진행해 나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거기까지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선 5절 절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 어정쩡한 거 말입니다. 성경이 아주 정확히 지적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각자 마음에 확정할지니라. 무슨 얘기예요? 소신껏 결정하라는 거예요. 자기의 양심, 신앙 양심, 자기 성경 지식에 비추어서 확신이 서는 대로 행동하라는 거예요. 당신 마음대로 하시오. 이런 얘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들의 반응은 틀림없죠. 오케이. 야, 성경이 우리에게 각자 소신껏 결정하래. 그럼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소신껏 하면 되겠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만 더 생각해 보시죠. 그런데 막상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 불안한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준을 정하는 책임도 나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아, 진짜 잘 정해야 되겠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자유함을 주시지만 거기에 두 가지 제한적인 조건을 달아놓으셨습니다. 대부분은 각자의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소신껏 결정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다음에 두 가지 조건을 따라서 하랍니다. 첫째는 그것은 그 결정과 행동의 동기를 말합니다. 동기. 그게 어떻게 해야 된다? 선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6절부터 8절 말씀 다시 봅니다. 나를 증인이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러면 이 말씀이 강조하는 바는 이것입니다. 뭘 하든지 나 편한 대로 하지 말고 대신 누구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하라. 이 말씀이죠. 뭘 결정할 때마다 이것이 정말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나를 위하여 하는 것인지를 잘 고민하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주님의 것, 주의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십니까? 그럼 우리가 주님이 우리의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주님의 것입니까? 우리가 주의 것이죠. 바로 그분의 주인됨을 인정하고 거기서부터 결정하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덜 중요한 것들을 결정하는 판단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분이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조건 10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럼 무슨 말씀입니까? 예, 이 말씀은 우리가 잘 생각해서 판단하고 또 결정하고 또 행동했던 그 모든 일에 대해서 분명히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책임질 날이 올 것임을 기억하고 오늘 그 일을 잘 결정하라는 거예요. 소신껏 확정하라 하셨으니 이렇게 해야지라고 결정하는 것은 내게 유리한 대로 내 정욕을 따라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기분 내키는 대로 그렇게 행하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건 간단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신을 누가 아셔요? 주님이 아시거든요.
내가 나를 위해서 그런 결정을 한 것인지 아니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결정을 한 것인지를 주님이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곧 알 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내가 했던 모든 결정과 내가 했던 그 행동들의 책임을 다른 이들에게 돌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마지막에 무시무시한 말씀이 나와요. 우리가 했던 모든 것들을 각자의 입으로 <laughs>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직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날을 기억하면 오늘 우리가 정욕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결정하지 않고 그분 앞에서 결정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 새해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는 그런 고백과 함께 출발을 합니다. 이 고백은 많은 걸 생각하게 해줍니다. 먼저 하나님의 은혜, 그 다음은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이해, 그 다음은 서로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를 결정 지어줍니다. 여러분, 권합니다. 여러분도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용납받았습니다. 그분도 똑같은 은혜를 입고 용납을 받았어요. 그러므로 우리들의 소유권은 오직 주님 그분에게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서로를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대할 수 있고, 또 우리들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누가 앞에서 살아야 되는지를 마땅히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게 오늘 이곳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마땅히 취해야 할 방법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운 한 해 우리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서로를 대하고 만나고 또 교제하고 또 동역하고 할 때 우리 이 마음을 늘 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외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 그 놀라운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새해, 또 우리 모두의 복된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4년 새해 첫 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성도의 가슴 속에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많은 열매를 맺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것임을 늘 고백하며 살 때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올곧이 신앙의 여정을 걷게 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열매로 보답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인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동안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받았기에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 복음을 지켜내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마귀가 가져다 준 두려움으로 인해서 세월 허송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신 능력과 사랑과 그 절제하는 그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 복음을 지켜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흐를수록 신앙의 깊이가 더 깊어지게 하시고 내 이름으로 내가 받은 직분으로 사명 감당하며 열매들을 남길 때 더 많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새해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품고 소망 가지고 출발합니다. 복 내려 주시옵소서. 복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